앞으로 우리 선수들이 이피엘에서 활약하는 걸 더 많이 볼 수 있을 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축구친구입니다. 양민혁 선수가 드디어 토트넘으로 향하게 됐습니다. 로마노 기자는 양민혁 선수의 토트넘 이적이 매우 근접했다고 이야기하기도 했죠. 그리고 강원의 김명지 대표에 따르면 이적료는 한화로 약 오십구억 정도라고 하는데요. 또 최근에는 광주의 엄지성이 스완지 시티로 이적했고 전북의 송민규도 챔피언십 이적설이 솔솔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미 잉글랜드에는 브랜트포드의 김지수, 스토크시티의 배준호, 버밍엄시티의 백승호 같은 우리나라 젊은 선수들이 많이 포진해 있죠. 자세히 살펴보자면 특히나 잉글랜드에서 최근에 젊고 재능 있는 한국 선수들을 많이 영입하고 있다는 걸 우리는 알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오늘은 왜 잉글랜드에서 한국 선수들을 많이 원하는 걸까요? 저 축구친구와 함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양민혁 선수의 토트넘 이적은 굉장히 이례적인데요. 왜냐면 K리그에서 Epl, 그것도 B클럽으로 곧바로 이적하는 경우가 굉장히 드물기 때문이에요. 유럽의 유망주들도 잉글랜드로 넘어와서 실패하는 경우가 곧잘 있는데 그보다 훨씬 더 낮은 레벨인 K리그로부터 다이렉트로 선수를 영입한다? 근본적으로 클럽들이 한국 선수 영입을 주저할 수밖에 없는 이유거든요. 그런데 최근에 한 프리미어리그 스카우터는 디 애슬레틱과 인터뷰에서 최근 잉글랜드 클럽들이 잉글랜드 축구에 적응할 수 있는 선수를 선별할 수 있는 강력한 데이터 모델을 개발했다고 밝혔어요. 그러니까 잉글랜드 팀들은 유망주의 플레이 스타일과 성격 등을 다 살펴보고 잉글랜드 리그의 특징에 잘 정착할 수 있을지를 미리 알아본다는 거예요. 또 잉글랜드 팀들은 대규모의 스카우터 시스템을 갖고 있거든요. 맨시티가 속해 있는 시티풋볼그룹의 대표적인 예시죠. 시티풋볼그룹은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십육 세에서 이십일 세 선수가 처음으로 오백 분 이상 일 군 경기에서 뛰면 데이터베이스에 해당 선수를 포함시킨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유망주들을 지역별로 나눠서 스카우터 담당자가 관찰하게 하고 재능이 충분하다고 판단되면 요코하마, 뉴욕시티 같은 네트워크 구단으로, 더 재능이 있으면 지로나 같은 라리가 클럽으로, 최종적으로는 맨시티로 진출하거나 다른 유럽 빅클럽으로 선수를 판매한 시스템을 갖고 있어요. 중하위권 클럽들 중에서는 김지수 선수가 뛰고 있는 브렌트포드가 이 시스템을 매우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는데요. 브렌트포드의 구단주 매슈 베넘은 조규성, 이한범이 있는 미트윌란의 구단주이기도 하거든요. 이분의 원래 직업은 프로 gambler인데 훗날 스포츠 분석 회사를 차려서 매우 성공한 인물이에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데이터 기반의 보고서와 치밀한 조사를 신뢰하겠죠? 이 사람이 봤을 때 기존의 지역 유스템을 오래 지켜봤던 유스 시스템, 이건 너무 비효율적이었단 말이에요. 이 선수가 성공할지 안 할지 모르니까, 그리고 지역에 있어야만 키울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전세계 십 대 후반의 어린 선수들을 미리 선점하고 나중에 B클럽으로 판매한 시스템을 구축했어요. 아니 근데 그렇다면 도대체 왜 한국 선수들일까요? 바로 프리미어리그의 피에스알 룰, 즉 지속 가능성 규칙에 대한 변경 역시 매우 중요한 이유 중 하나인데요. 피에스알 룰을 정말 간단하게 설명하면 프리미어리그 팀들의 재정 건전성을 위해 일정 수준 밑에 재정적 손실을 막는 제도예요. 그러니까 돈 좀 쓰더라도 적당히 좀 써라. 그런데 지난 시즌 에버튼이 피에스알 룰 위반으로 승점 십 점을 삭감당하고 맨유는 최근에 피에스알 룰을 신경 쓴다고 구단의 구조 조정을 통해 이백오십 명이나 해고했어요. 그러니까 잉글랜드 클럽들은 자연스럽게 큰 돈을 들이지 않고 장기적으로 쓸 수 있는 어린 선수들에 주목하게 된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문제점은 유망주들의 가격이 너무나도 비싸요.
최근 리즈 유나이티드에서 토트넘을 이적한 이천육 년생 그레이 이적료는 삼천만 파운드, 한화로 약 오백삼십억에 육박하죠. 아니 아직 어린데 저 가격이 맞아요? 그렇다고 남미 시장을 보자면 이제는 여기도 너무 비싸단 말이에요. 최근 몇 년 동안 남미 유망주들의 몸값은 정말 엄청나게 올라갔거든요. 브라질 리그에서 곧바로 레알 마드리드와 바르셀로나를 이적했던 십 대 선수 엔드리크 호키 이적료는 약 육천만 파운드, 한화로 약 구백억이었죠. 또 아프리카 시장은 인프라가 약한 만큼 훨씬 어린 나이부터 유망주들을 클럽의 아카데미로 데려와서 키우기 때문에 선수들의 미래가 대부분 정해져 있다는 문제가 있죠. 그래서 현재 몇몇 팀들은 자연스럽게 아시아 시장으로 눈을 돌리기 시작한 거예요. 잉글랜드 팀은 아니지만 셀틱 역시 현재 적극적으로 아시아 시장을 활용하고 있는데요. 셀틱은 아시아 전담부서를 두고 매년 한국과 일본으로 스카우터를 파견하고 있죠. 지난 시즌 셀틱의 스쿼드에는 한국인 선수가 세 명, 일본 선수가 네 명이나 포함되어 있었죠. 디애슬레틱에 따르면 현재 일본 선수들은 유럽 클럽들의 큰 관심을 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일본 선수들의 경우 제이리그 특유의 대승적인 유럽 진출 독려 분위기도 있고요. 일본의 어린 선수들은 제이리그 팀들과 적은 금액으로 계약을 하기 때문에 이적료나 연봉 측면에서 다른 국적보다 이점이 있죠. 비슷한 이유로 한국의 선수들은 일본 선수들보다 이적료와 연봉이 조금 비싸다는 단점이 있지만 오히려 재능만 확실하다면 돈을 좀 더 주더라도 박지성과 손흥민처럼 성공 케이스가 있기 때문에 어 터지면 오케이 라는 생각으로 영입한다는 거예요. 또 일본과 한국은 매우 선진국이다 보니까 인성적인 측면에서도 교육이 매우 잘된 선수들이라는 인식 역시 갖고 있는 거죠. 워크퍼밋 규정 변화 역시 한국 선수들의 잉글랜드 진출을 더욱 쉽게 만들었는데요. 기존 워크퍼밋 규정은 굉장히 까다로웠는데 이 년간 A매치에 칠십오 퍼센트 이상 출전해야 되고 선수의 소속 리그의 등급, 선수의 리그 출전 비율, 소속팀의 지난 시즌 순위 등 다양한 기준에서 받는 점수의 합계가 일정 점수를 넘어야만 워크퍼밋이 발급되어서 선수를 영입할 수 있었다고요. 그러니까 당연히 어린 유망주들은 대표팀 A매치랑은 거리가 좀 머니까 K리그에서 Epl로 다이렉트 이적한다? 이거는 꿈도 못 꿨다는 거예요. 그런데 새롭게 변경된 규정에 따르면 기존의 워크퍼밋 발급이 불가능한 선수들도 프리미어리그와 챔피언십은 일 년에 네 명씩 영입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래서 국가대표 일 군 데뷔를 못해본 양민혁, 김지수 같은 선수들이 곧바로 프리미어리그로 향하는 거라고요. 또 십팔 세 이하 선수들은 이십일 세가 될 때까지 잉글랜드 팀에서 삼 년 동안 뛰면 홈그로운 선수가 될 수 있거든요. 이게 잉글랜드 유망주 육성을 위한 제도라 프리미어리그 클럽들은 스물다섯 명의 명단 중에 여덟 명은 꼭 홈그로운 선수로 채워야 돼요. 만약 홈그로운 선수가 여덟 명이 안 된다면 부족한 수만큼 선수 명단을 채울 수 없게 되는 불이익을 받게 되는 거죠. 그런데 재밌는 건 여기서 Epl 구단들이 꼼수를 쓰기 시작해요. 아예 외국인 유망주를 데려와서 homegrown으로 키우자. 그러면 이적료도 아껴, 유망주 키워서 미래 팔 수도 있어. 이거 완전 럭키비키잖아. 그래서 포르투갈 스포르팅에서 선수 생활을 시작했던 다이어는 잉글랜드 국적임에도 불구하고 homegrown이 되지 않지만 김지수 선수는 십팔 세 나이에 브렌트포드를 이적했기 때문에 한국인임에도 불구하고 homegrown이 되는 거예요. 이번에 양민혁 역시 십팔 세 나이에 토트넘 핫스퍼로 가기 때문에 homegrown 선수가 될 가능성도 매우 크단 말이죠. 이렇게 homegrown 선수가 된다면 한국인 선수들을 재판매할 때도 이적료를 훨씬 더 받을 수 있으니까 잉글랜드 클럽들은 전혀 손해볼 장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K리그의 유이십이 룰과 준프로 계약 역시 선수들의 해외 도전에 긍정적인 영향을 많이 끼쳤는데요. 유이십이 룰은 이십이 세 이하 선수들을 두 명 이상 엔트리에 넣고 그 중에 한 명은 무조건 선발로 써야 하는 규정이에요. 유이십이 선수 두 명을 선발로 쓰거나 선발 한 명, 교체 한 명 이렇게 투입하면 교체를 다섯 번 할 수 있지만 만약 그렇게 하지 않는다? 그럼 교체를 한 경기에 세 번밖에 못해요. 처음에는 다소 강압적이라는 현장의 불만들이 나왔었지만 이건 설영우, 엄지성 등 어린 선수들의 경기를 많이 뛰게 되면서 포텐이 터지는 계기로 이어지기도 했어요. 또 고삼 이하 유스들을 프로 레벨에 기용할 수 있는 제도인 준프로 계약제도 때문에 K리그의 팀들은 유스 선수들이 재능만 있다면 곧바로 프로 무대로 뛰게 할 수 있게 된 거죠. 당장에 양민혁 선수 역시 준프로 선수였고 이번 시즌 수원삼성의 공칠 년생 박승수도 활약하고 있어요. 또 골든에이지 프로젝트가 잘 맞아 떨어지면서 지금 이천 년대생들을 위주로 한 황금세대가 태어난 것도 최근 국내 선수들의 유럽 진출이 잦아진 이유이기도 합니다. 네, 오늘은 잉글랜드 팀들이 한국 선수를 원하고 있는 이유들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사실 잉글랜드를 제외하더라도 지금 유럽에는 많은 한국인 유망주들이 진출해 있죠. 설영우, 고영준, 이현주 등 젊은 한국 선수들은 다가오는 시즌에도 다양한 무대에서 활약할 예정입니다. 이런 Z세대 선수들은 어릴 적에 손흥민이 활약하는 해외 축구를 자연스럽게 접하게 되면서 유럽 진출이라는 더 큰 목표를 갖게 되었고 상무를 일찍 다녀와서 군 문제를 해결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졌어요. 또 에이전트들도 중국이나 중동 이적을 권하기보다 선수와 함께 커가면서 장기적인 비전을 바라보는 경우가 늘어나게 되었단 말이죠. 한국 축구의 미래는 어둡지 않아 보입니다. 이제 협회만 일을 좀 잘하면 되겠죠? 오늘의 주제가 흥미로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번에 전 더 재미나고 유익한 축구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